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합당한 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생각에 갇혀있는 것이 다 끊어지게 하시고 원수를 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합당한 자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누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아멘. 검으로 화평을 찾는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검으로, 검으로 협박해서 너 살래 죽을래 이 차원이 아니라 무언가 찌르는 거죠. 검으로, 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십자가를 향한 그 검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를 찌르고 또 거기에 연합되어 하나 된 우리는 내 안에 원수들을 찌르는 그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진짜 화평을 찾습니다. 원수를 제하여야 그 화평을 찾는 것이죠. 합당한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합당한 자다. 이 합당한 자를 알려면 우선 세상을 알아야 됩니다. 가정을 알아야 되고 또 나라를 알아야 됩니다. 세상은 이리와 같다고 그러죠. 무조건 우리가 이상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그냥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은 예수를 미워하기 때문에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하면서 우리를 나중에는 칼과 또 전대를 가지고 이 세상에 들어가라고 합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한 오직이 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 나갈 때 아, 사단의 세력이 무너지게 하실 것이고 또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출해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은 이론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착하게 살고 열심히 살면 잘 되는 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영적인 배경, 이 죄 문제를 이해하지 않으면 절대 이 구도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 모든 사람이 사단의 밥 아래, 그늘 아래 이렇게 어, 가려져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예정한 자, 창세전부터 예비된 자는 합당한 자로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한, 하루하루 이렇게 인도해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합당한 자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텐데 이 세상을 바라보는 순간 그 창세기 삼 장에 뱀의 먹잇거리가 되어버립니다. 뱀은 흙을 먹고 살지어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주를 했죠. 흙은 육체가 된 이 죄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적으로 살아가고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살아야 될 건데 이 세상의 것을 바라보면서 이 육체가 돼버린 그 생각과 마음 모든 것을 이 사단이 그것을 올무로 잡아서 탁 걸려두게 만들지요. 이것이 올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이 땅의 거 다 거짓말이야. 눈에 없어지는 거야. 이 땅은 하늘의 모형이라니까. 하늘의 거 진짜 있는데 이 땅을 모형으로 가둬놨는데 이 사단은 모형이 진짜이고 영원하도록 이렇게 너희 눈을 가리고 있어. 그래서 너희 모든 혼과 영을 너희 육체에 이 땅의 것에 몰두하도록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어. 정신 차려야 돼 하면서 예배 시간마다 하늘을 바라보고 보게끔 하나님께서 눈을 잠깐씩이라도 돌릴 수 있게끔 그런 마음의 여유를 주게 하십니다. 가정을 이해해야 됩니다. 가정을 이해하는 그 말에 말씀에 루마니아의 차우셰스쿠라는 그 예를 들었죠. 이 사람이 어, 가정에서 이 가정을 어, 인구, 인구를 증가시키는 그 정책을 세우면서 어, 피임을 못하게 했어요. 그리고 낙태를 못하게 해서 갑자기 많은 숫자의 아이들이 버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아원에, 고아원의 아이들이 한 십만 명의 아이들이 거기서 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 정권이 끝나고 나서 이것이 해외에 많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입양하였는데 한 십오 년 후에 엄청난 큰 결과가 나타났답니다. 십오 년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 그 이 아이를 입양해간 부모가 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가 살해되었고 또 십 퍼센트가 그 형제들을, 이 입양간 그 가정의 형제들을 완전히 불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일 급 장애가 되게끔. 그러면서 많은 학자들이 이 연구를 보면서 이, 어, 정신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을 연구의 아, 대상으로 많은 것을 이렇게 끄집어낼 수 있다, 많은 것을 볼 수 있다 하면서 그런 연구 대상 과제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거 보면서 하물며 인간의 애착, 인간의 정을 받지 못하고 자라난 이 고아 아이들도 이런 상태가 되는데, 하나님과 우리 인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누리지 못하고 이, 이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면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많이 놀랬습니다. 맞구나. 하나님과의 인간적인 관계, 인격적인 관계, 아버지와 자녀에 대한 그 신랑과 신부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 이것이 끊어지고 희미해질수록 아, 큰일 나는 거구나. 나한테 뭔가 쑥쑥 들어와 가지고 나의 인생 전체를, 나의 하루를 망치고 나의 일주일을 망치고 또 요 나의 영이 하나님과 단절되어 버리고 멀어져 버리면 또 인간 관계가 되어지지 않죠. 하루 종일 짜증 날 겁니다. 짜증나고 스트레스 쌓이고 뭔가 터질 곳을 찾다가 누가 한, 한 명이 어, 시비거리를 주면 거기에 터져버리죠. 이것이 너나, 너나 나나 할 것이 다 똑같, 똑같지요. 이런 모습의 상태가 우리의 죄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피를 바르고 구원시키고 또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이렇게 구원을 받지요. 영접하고 그, 또 그분이 믿어지고, 이런 과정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양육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젖을 먹고 또 양육시키고 교훈을 주면서 바르게 인도하고 아들 만들기 하는 그 관계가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점점 이 땅의 것, 가족이라는 혈연, 내 것이라는 그 의분, 또 내가 이것에 집착하고 있는 것들, 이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면서 잘라내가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문제가 올 때, 아, 이건 문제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아, 뭔가가 하나님의 사인이다. 이게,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다 하면은 정확한 것 같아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과 배경이 있더라고요. 참새 한 마리도 머릿털 하나도 다 세심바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이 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그렇게 해서 세심한 거, 나에게서 일어나고 내 주변에 일어나는 것들 하나하나 체크해 보면서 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왜, 왜 이 일이 꼬였을까? 왜 갑자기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이런 큰 응답을 주셨을까? 하면서 그 응답에 받아서 쓰러지지 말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계속 찾길 원합니다. 이 형식이 되어버린 하나님과의 애착 관계가 끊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가정을 통해서 영적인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십니다. 원수가 가정에 있다고 하지요. 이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많은 것을 우리가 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 친척 중에 친척들을 다른 사람한테 맡기지 말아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은 내 친척이 굶주리는데도 아, 잘 먹고 잘 살아라, 힘내라, 이 말만 하는 것도 악이라고 합니다. 그가 먹을 수 있도록 먹을 것을 대어주고 옷을 입혀주고 그렇게 해야 된다. 너희 친척을 다른 사람한테 맡기지 말아라. 네가 책임져라 하면서 철저하게 그렇게 하였고, 고아와 과부를 그 지역의 백성들에게 맡깁니다. 항상 고아와 과부를 돌볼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열받으실 때 고아와 과부를 너희는 돌보지 않았다. 약한 자를 돌보지 않았다 하면서 그렇게 치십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딱 이 가정이라는 틀에 묶어놓고 원수가 이 안에 있어요. 이 안에 있는데 여기서 벗어나지도 못하게 하나님께서는 딱 묶어놔 버리셨어요. 무엇을 보느냐? 순종하는 법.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법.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하도 달라고 해서 왕을 주면서 왕에게 순종할 수 있도록 그 법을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 주십니다. 세 가지 법이 있지요. 여자를 멀리하고 또 말을, 또 돈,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갖지 말라 하면서 하나로 족한다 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그렇게 명령하였습니다. 가정에 원수가 있는데 어떻게 그들을 사랑할까요? 영적인 배경을 알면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분명히 응답되지요. 상대방이 악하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험할지라도 우리는 기도의 배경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무엇에 묶여 있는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본의 아니고 이 사람도 피해자이고 사단에 뒤집혀서 생각과 마음을 막 조장하여서 말이 툭 튀어나가고 행동이 툭 튀어나가서 그 귀신의 이끌림대로 계속 이끌림 받으면 우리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흑암을 꺾어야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저 아들을 지켜주시고 생각과 마음을 지켜달라고 본격적으로 귀신을 꺾어야지요. 그러면서 이 가정이라는 바운더리, 울타리를 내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안에 고아와 과부가 있고 또 굶주리는 형제 자매가 있고 또 어, 절뚝발이가 있고 눈먼 자가 있고 병든 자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그 하나님의 그 영적인 일들이 일어나면서 여기에서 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이 내 가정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 지역에 우리 교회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합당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은 것처럼 너희를 너희가 어디를 가든지 염려하지 말아라. 할 말을 얘기해 줄 것이고 합당한 자를 찾으면 돼. 이 합당한 자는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 하나님께서 예비된 자, 하나님께서 준비된 자, 준비하신 자, 이런 자를 합당한 자라고 합니다. 그런 자는 너희를 영접할 거야. 왜냐하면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 너희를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너희는, 우리는 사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수님의 명령을 받고 이 명령을 심부름하는 하는 자이기 때문에 받아들일 거야. 그 얘기하고 하나님을 가리키도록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얘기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 주시기로 작정하셨고 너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또 구원이 무엇이며 또 마지막 우리가 기다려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 사건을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 거기에 우리는 완전한 부활의 몸을 가지고 들어가서 왕노릇할 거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심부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합당한 자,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하려고 하지 말고 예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 목숨을 걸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사단은 우리가 목숨 걸고 덤빌 때 두려, 가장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의 피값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어쩌지 못하거든요. 어쩌지 못하고 우리를 신기루처럼 겁을 주는데 명수예요. 내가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계속 보여주면서 겁을 주고 우리를 두려움에 떨게 만듭니다. 두려움에 떨게 만든다는 것은 벌써 잡혀먹은 거예요. 잡, 우리의 생각이 잡혀 있는 거거든요. 이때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나에게 없습니다. 하나님, 우선 내 마음속에 이 사단의 것, 두려워하는 것, 이 마음을 하나님 제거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두렵게 하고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과 단절시키는 이 사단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이 합당한 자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십니다. 누림의 복음 하시면서 겉옷을 팔아 검을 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겉옷은 율법이죠. 복음이죠. 어떨 때는 겉옷을 율법이라고 하고 속옷을 복음이라고 하고 어떨 때는 겉옷을 복음이라고 하고 이렇게 합니다. 이 겉옷을 팔아 복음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누려서 검, 말씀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로 받아들일 자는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영적인 그 싸움을 하고 그 우리의 마음속에 가뭄과 기근, 이 말씀의 이 검도 두 가지 법이 검이 있죠. 죽이는 율법의 검, 또 살리는 복음의 검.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항상 날선 양날 검으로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만 있어서 율법은 안 돼. 나 복음이니까 다 모든 문제 끝이야 해서도 안 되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만물이 우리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눈으로 이 사람을 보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 모든 것들을 함부로 보면 안 되죠. 인격적으로 대해야 되고 어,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은 단 한 개도 없기 때문에 나중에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숨어서 도둑질 할 수가 없습니다. 숨어서 간음할 수도 없어요. 왜? 하나님이 다 지켜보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서시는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저는 아모스서를 읽으면서 이 말씀이 은혜되더라고요. 한번 같이 요번에 말씀 읽은, 읽은 건데 아모스서 칠 장 십일, 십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북이스라엘에 경고한 아모스 선지자의 그 경고입니다. 근데 아모스 선지자가 망할 거다 망할 거다 해, 하도 하니까 그 북이스라엘에 있는 원래 아모스가 남유다의 선지자인데 북이스라엘까지 원정 가서 선포를 해요. 원래 목자인데 어느 날 갑자기 말씀이 임해서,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아마샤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여로보암이 통치했었고, 여로보암 왕은 예후 왕가의 아합 왕을 무너뜨린 이 예후 왕가의 사 대 왕조입니다. 예후 왕가가 제일 오래 했거든요. 한 오 대 정도, 오 대의 왕가가 지속됐어요. 한 백여 년 동안. 이때 이 여로보암 왕이 한 삼십 년 동안 통치를 하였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아주 솔로몬 왕조 때 그 넓혀졌던 그 땅까지 회복되고 무역도 활발하고 아주 큰 일들이 일어났는데, 이 아모스 선지자가 말한 것 때문에 열받아서 이 아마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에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 왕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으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려지며 네 땅은 측량하며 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이 아, 아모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였습니다. 그 북이스라엘은 합당한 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유다의 선지자를 끄집어내서 북이스라엘 원정문에서 선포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합당한 자입니다. 합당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이 시대에 무엇을 말하는지, 이 시대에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는지 우리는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이 마지막 때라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 일에 하나님의 성도, 교회가 바로 설 수 있도록 목회자가 바로 서며 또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이 아모스 선지자처럼 똑바로 아, 선포할 수 있도록, 이 복음이 선포될 수 있도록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미연 캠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합당한 자를 찾아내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기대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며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들려지게 하셔서 아버지, 좋은 말만 골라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엄중한 이 심판의 말씀이 들릴 수 있도록 주여 은혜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